안녕하세요.
이시아 씨 맞으시죠?
아, 네. 반가워요. 외모도 데리고 다니긴 쪽팔리지 않고 대기업까지 다닌다고 했으니까 뭐 한번 만나볼 만은 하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창윤이라고 합니다.
아, 네. 저는 이시아예요.
아, 근데 실물이 훨씬 더 예쁘시네요. 제가 사실 사진 보고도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실물 보니까 더 예쁘셔서 깜짝 놀랐습니다.
아, 뭐 저야 뭐 실물이 낫긴 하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일단 시계는 오메가네. 오데마 피게 정도는 기대했는데. 아니, 근데 차키를 안 꺼내놓으니까 차가 뭔지 사이즈 파악이 안 되잖아. 아, 답답해.
그 시아 씨는 어디 사세요?
아, 저는 강남이요. 그 창현 씨는 어디 사세요?
저는 판교 살고 있습니다.
어머, 판교요? 어, <clears throat> 되게 좋은 동네 사시네요.
아, 제가 일을 그쪽에서 하고 있어가지고요. 회사 근처에서 살고 있습니다.
아, 그 판교에서 회사 다니시는 거면은 그 IT 쪽 뭐 그런 곳에 종사하시는 건가요?
어, 네, 맞습니다. 되게 잘 알고 계시네요.
어머, 그 정도면 다 알죠, 당연히. 그쪽에 그 고연봉자들이 많다고 아주 소문이 <laughs> 자자하더라고요.
아, 그러시구나. 그럼 혹시 시아 씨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뭐 저는 뭐 딱히 그렇게 크게 보는 거는 없는데 그 자동차 갖고 허세 부리는 카푸어만 <laughs> 아니면 돼요.
아, 그렇구나. 저도 사실 주변에서 카푸어들 많이 봤거든요. 아니, 한 번은 동창회 나갔는데 차가 뭔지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국산차 탄다고 했거든요. 근데 저를 무시하는 거 있죠? 근데 동창회 때 보면 되게 웃긴 게 딱히 제대로 된 직업도 없는 애들이 꼭 외제차 타고 다니더라고요.
아, 아, 그러셨구나. 뭐 그러면은 창현 씨는 어떤 국산차를 타시길래?
저는 그랜저요.
에? 그랜저요? 아씨, 국산차라길래 못해도 제네시스 G80은 되는 줄 알았더니만. 뭐? 그랜저? 하, 존나 빡치네. 아, 그랜저 타시는구나. 진짜 멋있으세요. 진짜.
그러면 시아 씨는 차 못 타세요?
저 운전면허도 없는데요.
뭐야, 운전면허도 없는데 차가 뭔지 왜 물어보는 거야?
아, 맞다. 그러면 그 회사 근처 사신다고 아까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그 판교에 있는 아파트 사시는 거 맞죠?
네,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.
어, 진짜 그러셨구나. 어, 그럼 혹시 집이 작아?
네? 집이 작냐고요?
어, 어머, 창윤 씨 너무 웃기다. 아니, 집이 작아냐고요.
아유, 아니요. 제 나이에 어떻게 판교에 아파트를 사요. 전세 살고 있습니다.
에? 아니, 판교에 있는 IT 회사 다니는데 판교에 있는 아파트를 하나 못 산다고요?
네? 시아 씨 농담하시는 거죠?
뭔 농담을 해요. 저는 그 정도 회사 다니면 당연히 판교에 아파트 하나 있을 줄 알았죠.
아니, 물론 제 또래에 비해서 연봉을 많이 받는 건 맞는데 아직 집 살 단계까지는 아니죠. 게다가 어떻게 판교에 아파트를 사요? 요즘에 집값이 얼마나 비싼데.
아, 씨발, 뭐야. 그럼 집도 없고, 외제차도 없고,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, 이 새끼는? 아, 씨, 개빡치네.
세상 물정을 이 정도로 모른다고? 이 여자는 도대체 어떤 인생을 살아온 거야?
아, 창현 씨, 그러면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?
네? 아니, 뭐 어떤 거예요?
창현 씨 회사 정도면 연봉이 억대 연봉 아닌가요?
아니, 뭐 높으신 분들이나 임원분들은 당연히 억대 연봉 받으시겠죠.
아니, 그분들 말고요. 창현 씨 연봉이 억대 연봉이냐고요.
예? 아니, 저는 억대 연봉까지는 아니고요. 그래도 한 연봉 1억 2천만 원 정도는 됩니다.
잠시만요. 그 1억 2천이면은 한 달에 1,000만 원 정도는 버시는 거네요?
아이, 아니죠. 한 달에 실수령액은 한 760만 원 정도 됩니다. 저도 1,000만 원 벌고 싶네요. 그래도 제가 AI 개발자 쪽에서 일하고 있어가지고요. 성과만 잘 내면은 그 이상도 충분히 벌 수 있습니다.
에? 잠시만요. 잠깐만. 760만, 아니, 700대라고요, 월급이?
네? 왜요? 뭐가 잘못된 게 있나요?
아, 아, 씨. 삽질했네.
예? 시발이요?
네, 시발이요. 저 갈게요.
잠시만요. 아니, 아까부터 무례하게 뭐 하시는 거예요?
제가요? 제가 뭐가 무례한 건데요?
아니, 그럼 그쪽이 초면에 무례하게 물어봤으니까 저도 한번 무례하게 물어볼게요.
뭐를요?
그쪽은 연봉이 얼만데요?
아휴, 소개팅 없었던 걸로 해요.
저기요, 질문 아직 안 끝났어요.
그래서 그쪽은 아파트 있어요?
아, 씨발 진짜. 지금 복수하시는 거예요? 아, 찌질해.
<laughs> 제가 찌질하다고요?
네. 지금 소개팅 망한 거 같으니까 찌질하게 복수하려는 거잖아요. 이 그지 새끼야.
제가 볼 땐 그쪽이 그지 새끼 같은데요?
어? 너 지금 뭐라 했어? 그지? 너 지금 말 다 했어?
아니요, 제 말 아직 다 안 끝났는데요. 그지 새끼야?
아씨, 이 새끼가 미쳤나. 야, 너 뭐 돼?
비교 대상이 그쪽이라면 제가 뭐 되는 거 맞죠?
야, 내가 아는 오빠들만 해도 너보다 훨씬 더 돈 잘 벌어. 뭐 오빠도 불러줘?
아니, 그건 그쪽 오빠들이 능력 있는 거고 당신은 돈 없지 않아요?
뭐? 뒤질래?
맞잖아요. 맨날 돈 있는 남자들 옆에서 기생충처럼 생명 유지하는 거지. 그거 빼면 어떻게 살 건데요? 김치녀님?
뭐? 기생충? 김치? 그래, 나 김치잖아. 네가 어쩔 건데?
아, 진짜 시간 낭비야. 지금 밖에 비 오네요? 차 없다고 했죠? 비나 맞으면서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야, 나 어차피 아는 오빠들한테 태우러 오라고 하면 되거든? 아, 씨발 존나 빡치네. 야, 뭐해? 술이나 빨래? 아니, 나 오늘 소개팅 했잖아. 근데 소개팅한 남자 그 새끼가 가진 거 진짜 쥐뿔도 없으면서 자존심만 존나 세가지고 그냥 어떤 개찌질이 하나가 나왔다니까. 아, 지금 기분 너무 족같아.
그래도 소개팅 당일에 알아서 다행이지. 너 몇 번 더 만났는데 그때 알았어 봐. 그때 더 열받지.
그건 그래. 근데 너 알지? 내가 믿고 거르는 애들. 대학생.
생일 축하합니다.
어머, 오빠 뭐야?
사랑하는 시아의 생일 축하합니다.
이게 다야?
당연히 더 있지. 짜잔. 생각하면서 쓴 편지야.
씨발 장난. 편지 쪼가리나 받으려고 너 따위 거랑 사귄 줄 알아? 나 정도 되는 여친 만나려면 최소한 귀걸이나 목걸이 정도는 사왔어야지.
돈 없는 게 그렇게 잘못이야?
내 벙어리 가방 만지지 마! 이 그지 새끼야. 돈 없는 건 잘못 아니지. 돈도 없는 주제에 네가 나를 만나려고 했다는 게 그게 잘못인 거야. 너 기억나냐? 그 돈 없는 찐따 새끼?
아, 기억나지? 그때 너 엄청 당황했잖아.
그니까 야, 아니 어떻게 거의 100일을 만났는데 생일 선물로 편지를 주냐? 그러니까 일단 대학생은 믿거고 정빈 그 그지 같은 카푸어 새끼 기억나냐?
다 왔다. 내려.
여기 어디야, 오빠?
우리 오늘 같이 있기로 했잖아.
나 정도 여자 만나는데 모텔을 데려오는 게 말이 돼? 나는 시그니엘 정도 아니면은 안 가.
야, 이 씨발년아. 너 뒤질래?
뭐? 시발년?
그래, 이 씨팔년아. 야, 내가 지금까지 너한테 얼마를 썼는지 알아? 이런 미친년이 아르망디 사주니까 눈에 뵈는 게 없냐?
그지 카푸어 새끼야. 너 내가 계속 속아주니까 니랑 같은 레벨로 보이지?
아, 말모 말모. 나 그때 3박 4일 동안 웃었잖아. 아니, 어떻게 그 새끼는 그 편의점 샴페인에 아르망디를 넣을 생각을 해? 걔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.
그러니까 나 아직도 걔 생각하잖아? 나 진짜 와, 나 진짜 손이 부들부들 떨려. 야, 아무튼 대학생 미꺼, 카푸어 미꺼 였는데 오늘 하나 더 생겼네. 대기업 미꺼. 아, 재수없어. 원래 연봉이 1억 2천이면은 한 달에 760만 원밖에 못 받냐?
어, 실수령액은 그렇지. 그것도 몰랐어?
아, 진짜? 오늘 알았네. <laughs> 요즘에 하도 남자애들 야무진 애들 존나 많아가지고 돈 많은 호구 찾는 게 귀하다 귀해. 어디 퐁퐁 하나 잡아야 되는데.
그러니까 우리 둘 다 퐁퐁남 잡아서 새 인생 살자 진짜.
아, 제발 소망이다 진짜. 나 이제 밤일하기 너무 싫어.
나도 마찬가지야. 아, 지금 나도 요즘에 스폰들 다 끊겨가지고 다시 알아봐야 돼.
아휴, 그래. 아무튼 그래, 오늘 그럼 쉬어. 아, 맨 게 하나도 없네. 아, 이건 벌써 5년이나 맨 거고. 아, 우울하다. 에휴. 뭐야, 김미진 2년 에르메스 백 샀네? 누가 사준 거지? 아, 짜증나. 어, 여보세요? 아, 오빠. 잘 지내?
와, 이게 누구야? 시아야, 오랜만이다.
가게는 잘 되고?
가게야 잘 굴러가지. 아직도 너 찾는 손님들 많아.
아, 진짜? 나 찾는 애들이 아직도 있어?
에이, 당연하지. 그리고 요즘은 예전이랑은 달라. 요즘은 30대에도 성공한 사업가들이 많아가지고 젊고 능력 있는 손님들 많거든. 시아야, 돈 필요하면 나와.
오빠, 그러면 나 오늘부터 다시 나갈게.